대통령이 될 수 있는 얼굴상이냐? 그건 아니고요. 누군가를 딱 한번 모셔서 따라간다라고 하면 죽기 살기로 매진하시는 분이에요. 딱 얼굴을 봤을 때 코를 보게 되면 자기 주관 확실하죠? 이마와 턱도 잘 감싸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얼굴 관상이면은요, 정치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분한테는. 그냥 반짝하고 마시는 그런 인물이 아니라 오래도록 정치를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피곤해 보이시는 얼굴이에요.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 저는 입 꼬리에 있는 이게 피곤하고 그러면 입이 입술이 트잖아요. 저는 그건 줄 알았어요. 다른 사진들을 쭉 보니까 이게 점이더라고요. 근데 점이 작지를 않아요. 큰 점이면서 이게 살아있는 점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도드라졌어요. 그럼 이 위치에 있는 이 점이 도움이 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살펴봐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점이 차지하는 비중 무시 못합니다. 구설에 오르시고 말도 많고 탈도 적지를 않아요. 예. 그런 구설과 시비가 어떻게 보면 이 점으로 인해서 발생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점 중에서도 눈 밑에 점이 생기게 되면 자식운이 나쁩니다. 자식이 안 됩니다, 실제로. 그런데 이분의 경우에는 입술 끝에 있잖아요. 득보다는 실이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거. 어쨌든 윤핵관에 대표되시는 인물로서는 중심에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타고난 성정이 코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 관골과 이마와 턱이 받쳐주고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정치를 오래 하실 수가 있어요. 이분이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얼굴상이냐? 그건 아니고요. 이 코가 얼굴 중심에서 잘 자리를 잡고 있는 것처럼 누군가를 딱 한번 모셔서 따라간다라고 하면 죽기 살기로 어, 매진하시는 분이에요. 이랬다 저랬다 절대 안 합니다. 다만 이분도 성격이 급하세요. 어떻게 보면 단순하시면서도 저돌성 있게 밀어붙이는 힘이 대단하신데 끈기와 저돌성만으로 정치를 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이분의 경우에는 얼굴 찰색으로 보시게 되면 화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타고난 사주를 봐도 화의 조절이 항상 필요하시고 심장이죠, 가슴이죠, 불같은 성격이죠. 그런 부분들은 주의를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눈 밑에 있는 이 다크서클이요, 어, 자식궁이에요. 자식궁. 남자의 경우에는 스태미나하고 연결이 됩니다. 참 이분은 머리가 좋아요. 예, 하버드 대학교 컴퓨터 과학과를 나오셨고 경제학과 학사를 졸업하셨고 서울과학고등학교 졸업 출신이신데 문제는 이분의 눈동자가 도란입니다. 약간 튀어나왔어요. 이 다크서클이 꼭 성하고 관련돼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신경이 예민하신 분들, 소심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다크서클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성적인 부분이 에너지를 심하게 난잡한 성생활을 즐긴다든지 그러게 되면 눈 밑에 애교살이라고 하죠. 이 부분에 찰색이 어두워지면서 나빠지게 됩니다. 일단 눈에 띄는 것이 눈동자가 튀어나왔고, 그 다음에 눈 밑에 다크서클이 있고, 말을 할 때도 보면 입도 약간 나왔어요. 자, 이것은 뭘 뜻하느냐 그러면 튀어나온 것 자체는요, 안으로 감추지 못한다는 걸 뜻하고요. 말을 하더라도 독소를 많이 내뱉습니다. 근데 제가 하나 염려가 되는 것은 이준석 씨가 과연 정말로 국민들을 위하는 정치가로서 책임을 다할 수 있느냐. 이 얼굴 피부 찰색이 굉장히 탁해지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그 다음에 눈 밑에 있는 이 다크서클이요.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알고 계셔야 될 게, 눈 밑은 자식궁입니다. 눈 밑이 이 애교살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어, 자식궁이에요. 자식궁. 남자의 경우에는 스태미나하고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곳이 다크서클이 심하게 나타났다? 나의 행동과 나의 말에 의해서 나의 이 얼굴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이 얼굴상이에요. 어떻게 보면 정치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한 정치를 해야 되는 것이 올바른 인간으로서의 목적이 아닐까요? 그것이 가식적이고 거짓으로 만약에 판을 친다라고 하면 그것은 얼굴로 그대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반드시 누구한테로 돌아가요? 나한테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사십이 지나서 사십 대 한 초중반 정도요. 얼굴 상으로 보면 초중반 정도의 어려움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면 상대방에게 아픔을 준 사람은 반드시 그 아픔 그대로 받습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는 지탄을 받을 소지가 많다. 말년이 안 좋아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의 모든 운행의 행로가 모이는 곳이 마지막 결정이 입으로 모인단 말이에요. 이분이 참 경력이 참 화려하세요. 행정고시 합격하시고 하버드대 석사에 하버드대 박사, 경제부총리, 참 이렇게 경력이 화려하신데요. 참 말들이 많습니다. 몸 전체의 사진은 없지만 키가 백팔십이 되시는데 천구백사십구 년생이신데 이 정도 신장을 갖고 계시더라고 하면 굉장히 큰 겁니다. 네. 자, 갸름하신 얼굴형에 신장이 크신 이분의 얼굴형은 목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나무의 형태를 닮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목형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 맑고 청아한 느낌이 없어요. 너무 부족해요. 목형의 첫 번째 덕목이라고 하는 것은 맑고 청수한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맑고 청수하지 못하다라고 하면 지금까지의 삶이 바르고 깨끗하고 청렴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대변하는 게 바로 목형의 특징이에요. 예. 인상을 한번 딱 보자고요.
입이 삐뚤어요. 왼쪽으로 무너져 있습니다. 오른쪽이 올라가고 왼쪽이 무너졌죠. 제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에게도 지금 이제 대통령이신데 이분에 대한 말씀을 드렸을 때도 제가 그 말씀을 드렸어요. 입의 경우에는 인생에 있어서는 말년이면서 마지막 통로입니다. 모든 기운이 어디로 몰려요? 입으로 모입니다. 이 입은 강이요 바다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 입이 삐뚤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의 모든 운행의 행로가 모이는 곳이 마지막 결정이 입으로 모인단 말이에요. 입을 통해서 뭘 해요? 말을 하죠. 음식을 먹죠. 나의 생각을 말로 표현하죠. 그런데 입이 삐뚤어요? 그것은 올바른 형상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이분의 얼굴 형상 자체는 귀한 얼굴상입니다. 귀해요. 학개상을 닮으셨어요. 학개상이나 매상이나 이렇게 동물의 형상을 확실하게 하고 계신 분들 중에는 특히 조류의 경우에는 귀한 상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국무총리로서의 자격이 있다고는 저는 보여지지는 않아요. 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 경력이 화려하시니까. 그러나 많은 사람들로부터는 지탄을 받을 소지가 많다. 말년이 안 좋아요. 왜요? 입이 삐뚤고 철색이 어둡죠? 그리고 상중하를 놓고 봤을 때 하관이 짧습니다. 먹고 사는 건 아무 걱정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마지막 결과물이 이 입과 이 하관을 통해서 마지막 결말을 짓는다라고 했을 때는 문제점이 너무 많다. 예. 이분이 국무총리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하기에는 제가 볼 때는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이 보실 때는 어떻습니까? 이분의 얼굴 관상을 놓고 참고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